음, 할렐루야. 아, 세계선교전략연구소장 아, 윤상호 선교사입니다. <clears throat> 아, 한 이 주간 몸도 마음도 아주 피곤하고 굉장히 어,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아, 거대 야당이 정권을 장악하면서 이 독재와 이런 사법, 입법, 행정, 언론, 군, 경찰 모두 장악한 것 같고 이 독주를 멈추지 않아서 아, 기도하는 분들이 생각할 때 정말 소망이 없는 것 같은 이런 환경입니다. 더 나아가서 아, 기독교를 정면적으로 이제 핍박하기 시작하고 에, 교회 폐쇄법 이런 걸 발의를 하는가 하면 목회자들을 구속 수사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러서 이제 정말 소망이 없고 어, 우리가 패배한 것 같은 절망이 우리의 마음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또 세계적으로 예, 지금 전쟁의 소식이 끊임이 없는가 하면 어, 가까운 우리의 동맹국 미국에서 그런 크리스찬 형제가 피살을 당하고, 그러나 한편으로는 어두움이 깊을수록 새벽이 다가오는 것처럼 이 세상의 절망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희망이 떠오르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은 우리의 희망의 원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부흥의 소원이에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개인의 흥망성쇠, 생사화복, 이걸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욱 소망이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어려울수록 하나님이 우리의 희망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희망은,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는, 부흥의 역사는 더 찬란하게 타오르고 준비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준비하라. 깨어 기도하라. 반드시 역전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세력들은 악인은 반드시 망하는 것이 역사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의 의로운 일들을 행하에, 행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역전되리라. 아, 저는 다음 한 주간 또 한국에 입국해서 음, 한국교회 부흥과 회복을 위하여 시월 십구일부터 한 주간 부흥회를 합니다. 모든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원로 목사님들이 모여서 연합할 때 우리 저희들을 통해서 우리가 희생의 제물, 하나님께 받으시는 기쁨의 제사, 이 제물이 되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회복시키고 부흥시키는 일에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실 줄 믿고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이제 역전되리라. 승리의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제 반드시 역전될 것입니다. 아, 할렐루야. 축복합니다.